안녕. 오늘은 과연 몇 분이 빠져나가셨을지 궁금해지는 4일차입니다. 여러분, 4일차니까 우리가 벌써 반을 했죠. Yes. 안녕하세요. 10분 일찍 킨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스쿼트 자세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공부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좀 빨리 켰어요. 이렇게 같이 유튜브 보면서 스쿼트 배우실 분 소리 질러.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 햇님님이 짬뽕이랑 지금 볶음밥 남으셔서 볶음밥 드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햇님님 짬뽕 드시는 것까지 보고 켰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벌써 4일차죠. 정말 시간 빠르고. 뭔가 이상하게 이번 다이어트는 좀 여러분들이랑 해서 그런지 시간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스쿼트 한다고 밑에 패드 사셨다고요? <laughs> 네, 오늘 앞머리 잘랐어요. 오늘 여기 염색도 했어요. 보라색으로. <laughs> 안녕하세요. 꺼락지님. 반갑습니다. 허니콤보 먹었어요? 일식인가요? 그럼 통과해요. 생리 시작했어요? 저는 다이어트 시작한 날 생리 이틀 차였어요. 아, 저 백신은 10월 2일에 맞습니다. 토요일에 맞아요. 10월 2일이 토요일 맞나? 10월 3일인가? 아, 10월 2일. 삼겹살 괜찮아요. 저탄고지지 뭐. 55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무릎이나 다리 아프진 않고요. 저는 여기가 아파요. 여기. 이거 복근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여기가 아파요. <laughs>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laughs> 여기가 아프더라고. 저는 다리가 안 아픈 게 왜 안 아픈지 모르겠네. 제가 잘 안 하고 있었나 봐요. 아, 파자마님. 네, 카페 오픈합니다. 그래서 내일 계약을 하러 가야 돼서 내일은 이 시간에 못 킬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파격적으로 아침 8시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일 아마 아무도 안 들어오시지 않을까. <laughs> 그죠? 배 땡기죠? 나도 진짜 배 땡기더라고. 마포구 상수역이고 8시부터 운동할 거예요. 2분 있다가 우리 스쿼트 자세 같이 공부해요. 문 부수고 들어간다고요? <laughs> 아, 오늘 4일차니까 오늘 몇 개지? 70개인가? 70, 80, 90, 100. 아, 70개입니다. 오늘 70개예요. 스쿼트 70개. <laughs> 시험 기간이라 못하겠다고요? 잠깐. 이거 운동하는데 3분밖에 안 걸리는데 공부 솔직히 3분 동안 집중 안 하잖아. <laughs> 70개 한꺼번에 하진 않고 35개씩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앉아서 아프다. 자, 그럼 여러분 스쿼트 자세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 이거는 뭐 조회수 많아서 그냥 켰어요.
여러분들의 골반, 고관절, 그리고 무릎 관절 잘 힙니다. 정말 다칠 수가 있어요. 하지 구조상 사람은 어깨 너비 정도로 발을 발을 11자로 하고 스쿼트를 할 수가 없어요.
발을 벌려야 된대요, 여러분.
저도 예전에 친구한테 이렇게
아하. 그러면 11자로 스쿼트를 안 하는 거.
지금은 어깨 너비로 맞추되 이 발끝은 11자보다는 약간 5도에서 15도 정도 벌리면서 하셔야 돼요. 만약 11자로 스쿼트 한번 스쿼트를 다시 해보시겠어요? 지금 동생이 약간 뒤로 많이 빠졌네요.
너무 어려워요, 스쿼트.
하실 때 무게가 어디에 실려요? 어디 실리는 것 같아요? 뒤꿈치 쪽에 앞꿈치가 약간 들릴랑 말랑 하긴 하죠.
맞아요, 저 앞꿈치 들리랑 말락해요, 나.
어디서 배웠어요?
안 보여요?
회사에서.
죄송해요.
그 중에서 가수님 정말 분명 인터넷에서 하고 있는 걸까요? 부분이 여기 midfoot에 발 중앙에 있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발끝선 넘어도 되고요. 무릎이랑 골반이 동일한 비율로 똑같이 떨어지셔야지 안정적인 형태, 그리고 무게중심이 여기 midfoot에 있어야 합니다.
아, 발 중간에 무게를 둬라.
크로스오버 해보시겠어요? 중심을 이쪽으로 바꿔 안정적인 뒤꿈치 해주고 스쿼트를 해야 된다. 또
아, 오케이. 저는 지금까지 엉덩이 되게 뒤로 빼고 뒤꿈치에 무게를 줘야 되는 줄 알았는데, 잠시만요. 저는 원래 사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빼서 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 오케이. 아니, 제가 제 자세 다시 봤는데 앞꿈치가 막 들리려고 하더라고요. 그러지 말고 오늘은 여러분 발바닥 중앙에 무게중심을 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다고요? 아니야, 조금 달라. <laughs> 아니, 조금 <laughs> 봐봐요, 여러분. 제가 원래 하던 거는 엉덩이를 뒤로 뺐어요. 살짝 이렇게. 그래서 여기 뒤꿈치에 힘을 줬단 말이죠. 그럼 앞꿈치가 좀 들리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은 똑같나? <laughs> 아니, 근데 좀 달라요. 조금 달라요. 여기 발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상체 세우는 거, 이제 상체 세우는 거는 다 아는 건데 <laughs> 조금 달라요? <laughs> 아니야, 좀 달라. 여러분 왜 그래요? 조금 달라요. <laughs> 오늘은 어쨌든 발 뒤꿈치 말고 발 중간에 무게를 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개 했죠, 저 벌써. 아, 정말.
무릎을 벌리면 허리가 너무 내려가지 않고. 오케이. 아니요, 여러분 3분 남았어요. <laughs> 미리 4개 해야 되나요? 아니. 염색한 거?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살짝 여기 옴브레를 보라색으로 바꿨는데 이게 오늘 해가지고 색이 잘 안 보이죠, 여러분? 좀 너무 노래져가지고. 네, 오늘도 8시부터 합니다. 아, 앞머리 이거 귀여운 척 하려고 짧게 잘랐어요. 힘들어서 자세 생각 안 하고. 아, 근데 저도 사실 하는 거에 의의를 두는 사람인데 스쿼트는 아무래도 무릎에 무리가 가서 좀 좋은 자세로 해야 되는 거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스쿼트를 옛날에 PT 할 때 배울 때 엉덩이를 뒤로 빼는 거라고 배웠었는데 막 유튜브 보니까 엉덩이를 뒤로 뺀다기보다 그냥 앉는 느낌을 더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무릎이랑 발끝을 좀 더 바깥으로 하고. 8시보다 일찍 하는 날 내일인데 내일은 아침 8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저는 정말 신기한 게 무릎이 되게 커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운동을 할 때 무릎에 아직 무리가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몸은 다르니까 여러분 무릎 조심하세요. 저는 근데 검도를 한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 검도 기본 자세가 하체로 이렇게 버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맞아요. 제 자랑이에요. <laughs> 아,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무게중심이 뒤로 가는 걸 무의식적으로 무릎에 힘을 주게 돼? 아, 그렇구나. 그럼 엉덩이를 뒤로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네, 여러분 무릎 조심하세요. 스쿼트 할 때. 제가 뭐 전문적인 사람이 아니어서 여러분들한테 뭐 그냥 같이 운동하는 거에 의의만 뒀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따라해 주시니까. 이것 봐, 이럴 줄 알았어. 오늘 1000분 안 넘죠? 어제 1800분이었는데 800분 어디 갔어? <laughs> 아, 그래도 꽤 많이 버텨주고 계시네요. <laughs> 아, 오늘 살짝 미용실 다녀와서 기분 좋아가지고 머리띠 안 꼈어요. <laughs> 자, 여러분 59분입니다. 준비됐어요, 여러분? 아, 1분 남았으니까 좀 앉아있을게요. 1000명 됐어요? 1000명 됐다. 그럼 7780분 어디 가셨어요? <laughs> 자, 할까요? 아우. 여러분 오늘 70개예요. 우리가 일요일까지 열심히 하면 우리 100개 할 수 있어요. 솔직히 멋져 안 멋져?
자, 여러분. <laughs> 하기 싫은 거 아니고 살짝 가운데를 맞춰볼까? <laughs> 하기 싫은 거 아니고. 자, 할게요. <clears throat> Are you ready? 오케이. <laughs> 자, <laughs> 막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으로 저랑 같이 운동하는 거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고 하시잖아요. 그때마다 너무 재밌다고 해주시는데 조금 부담이에요. 저는 그냥 운동하는 건데 왜 재밌다고 하시지? 막 재밌는 얘기 해야 되나? 이런 고민? You know? 오케이. 말 그만하고 할게요. 자, 여러분 발끝은 좀 벌려주시고 무릎도 같이 좀 벌려주세요. 이러니까 나 뭐 트레이너 같아. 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죄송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10개 쉽잖아요, 여러분. 11, 12, 13, 14, 15, 16, 17, 아싸, 18, 집중해, 집중! 19, 18, 19 맞나? 20, 21, 22, 23, 와, 24, 25, 10개 남았다, 여러분. 26, 27, 아씨, 28, 29, 30, 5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더 할 사람. 하나, 두 번 더 할 사람. 둘, 세 번 더 할 사람. 아니 근데 이거 자세 신경 쓰려니까 더 안 되는데? 제가 반동 이용했어요? 죄송합니다. 사람인지라 중간에 반동을 이용했네. 왜 그래요 언니, 진짜 미안합니다. <laughs> 40 채우지? 아, no no. <laughs> 딱 38개. 아, 오케이. 쉬는 거 아니고 그냥 중간에 잠깐 자세를 바꾸기 위한 과정이에요. 여러분 숨 골랐어요? 아니 나 힘든 거 아니고 혹시 여러분 힘들까봐 지금 숨 고르는 타이밍이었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35개 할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Mistake. 오케이. 자, 진짜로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하고 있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 오늘 힘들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넷. 힘들어요. <laughs> 다섯. 아, 힘든데 힘내라고 말 못해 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5개 남았다. 30, 하나. 여러분 조금만 더 하죠. 아우, 사실 내가 너무 힘들어. 셋, 넷, 다섯. 혹시 자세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laughs> 자, 여러분 스테이. 아우 잠깐만. 아우, 아우, 스테이 못하겠다. 여러분 그 인스타에 유명한 거 스테이 알죠? <laughs> 이거. 아 잠깐만. 아 다리 아파. 오케이. 자, 하이파이브 한 번씩 하세요. 다 가서 한 번씩 쳐. 한 명씩 쳐. 아 너무 세게 쳤어요. 빨리 살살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쉬지 않고. 저 죄송한데 동희님 이제 저녁 뭐 먹지요? 아 진짜 화날 뻔했어. 죄송해요. 잠깐만. 김주한 정신 차려. 오케이, 화내지 마. 여러분 저 소름 끼치는 거 알려줘요? 나 어제도 망원 가서 1시간 뛰었고 오늘도 망원 가서 런닝할 거야. 나 이렇게 살아. 지금 진짜로 경고했다.
진짜 70개는 쉽지 않다. 내일 80개 어떡하냐. 큰일 났다. 내일은 그럼 20개씩 4세트 나눠서 할까요? <laughs> 자, 여러분 플랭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양말 신었거든요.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나 오늘 플랭크 열심히 하려고 양말 신었어. 와우. 생각보다 빨리 끝나죠? 그러니까 운동이 하면 더 쉬운데. 플랭크 힘들죠? 해봅시다. 힘든 게 뭐 인생 살면서 플랭크만 힘들겠습니까? 당장 내일도 출근하는 거 힘들어. 당장 내일도 사람 만나는 거 힘들다고. 그러니까 플랭크 힘든 거 그게 뭐 대수입니까? 어우, 힘들어. <laughs> 자, 시작할게요, 친구들. Are you ready? 오케이, let's go. Let's go! 핫! 아, 잠깐만. 시작할 때 너무 너무 재롱 부리면서 해서 힘이. 아, 이상하다. 와, 씨. 아. <laughs> 추운데? 추. 몸이 떨. 아우. 아우. 아. 아하. 아유, 신나. 아유. 아. 여러분, 배 힘줘. 아. 여러분, 15초. 아. 조금만. 10초. 아. 허리 힘줘. 배 힘줘. 이거 코어다. 야. 아. 아. 와, 플랭크는 왜 할수록 힘든 거야? 진짜 나만 땀나요? 나 진짜 너무 힘들어, 플랭크가. 플랭크가 역사상 최악의 운동인 것 같아요. 미안해, 웃어서? <laughs> 아, 미안해. 뭐야, 운동 다 끝나니까 200분 어디서 또 들어왔어요. 다들 운동 끝나고 들어온 거지. 정말. 저 오늘 힘들다. 오늘 힘들다. 여러분, 아무래도 죽음의 사자 4일차라서 힘든 거 아닐까요? 사약 드신 것 같다고요? <laughs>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스쿼트 할 때 손하트? 아, 오케이. 내일 손하트 할게요.
다시 해달라고요? 담비야, 일로 와봐. 언니 앞에서 그 얘기 해봐. 스트레칭 좀 같이 좀 할까? 오케이. 하. 제가 생각보다 유연해요, 여러분. 쩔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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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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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죄송해요. 아, 시원한데. 와. 와우. 됐어요, 스트레칭. <laughs> 스트레칭 이 정도만 하면 돼. 플랭크는 시간 안 늘려요? 네, 안 늘려요. 네, 내일은 아침 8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또 런닝하러 갈 거거든요. 아무도 말리지 마세요. 뭘 더 해요, 자꾸. 진짜로. 여러분, 오늘도 1200분 중에서 몇 분이나 같이 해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도 이렇게 함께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벌써 같이 한 지 4일이나 됐어요. 그러니까 3번만 더 하면 우리는 모두가 일주어터야. 다들 일주어터 채널 하나씩 파세요. 알았죠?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머리를 하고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머리띠 안 써봤는데 어떻게 좀 낯선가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부득이하게 아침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스쿼트 80개다! <laughs> 화이팅! 안녕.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 고마워요. 아이, 꺼야지.